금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계속 갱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금 가격이 상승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 매수에 나선 것이 가격 상승의 핵심 원인입니다. 이렇게 중앙은행들이 금 매수에 나서게 된 계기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 전쟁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미국의 그 바이든 정부에서는 러시아에게 금융 제재를 했습니다. 미국 주도의 그 스위프트망에서 러시아를 퇴출시키고 러시아의 금융자산을 동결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러시아는 수출 대금도 받을 수가 없게 됐고 또 해외에 송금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러한 그 스위프트 퇴출은 러시아 경제에 즉각적이고 광범위한 경제적 타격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자산을 동결함으로써 러시아 정부는 유럽 등에 예치한 자산도 찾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미국의 강력한 경제 제재는 다른 국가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금융 제재를 목격한 국가들은 특히 신흥국들은 미국이 언젠가는 자기네 자산도 동결할 수 있다는 염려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달러나 유로를 팔고 대신에 금을 사들이게 된 것입니다. 특히 중국 인민은행의 금 매입이 아주 공격적이었는데 중국은 외환 보유액 가운데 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공식적으로는 4%에 불과했기 때문에 금을 공격적으로 매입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인민은행의 행보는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CNBC는 인민은행의 금 매입량이 작년에 사상 최고치였고 올해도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주요국들이 그 지난 2년간 매입한 금은 1000톤이 넘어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금 가격이 상승한 두 번째 이유는 금년에 예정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의 부채에 대한 우려도 금의 매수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수익을 추구하는 헤지펀드들이 금을 사들이면서 금 매수의 새로운 세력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초에 금 선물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2100달러를 넘어설 당시에 시티은행은 금 가격이 올해 하반기 내에 2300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을 했고, 맥쿼리는 금 가격이 올해 하반기에 역대 최고치를 재경신할 것으로 예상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은 현재 이미 금 선물 가격이 온스당 2300달러를 넘어서는 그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 가격의 상승에 대해서 그린라이트 캐피털 창업자인 그 데이비드 아인혼은 물가 상승 속도가 다시 빨라지고 있다고 하면서 금에 많은 투자 비중을 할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통화정책과 재정정책 전반에 문제가 있는 상황이고 궁극적으로는 재정적자가 진짜 문제라고 판단한다라고 하면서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 금은 위험을 헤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어쨌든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을 계속 매입하는 한은 금의 강세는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금 가격이 역대 최고치를 갱신해 나가는 가운데 이번 주부터는 은 선물 가격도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금은 지금까지 충분히 올랐지만 은은 여전히 과매도 상태라는 인식이 강했고 이런 심리가 반영되면서 은 가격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금주 화요일에는 은 선물이 4%가 넘게 급등하면서 26달러를 넘어섰고 수요일에는 무려 5%가 급등했습니다. 인베스팅닷컴은 은이 금 대비 저평가라고 하면서 최소 30달러에서 50달러를 예상했습니다. 특히 이번 주 금과 은의 상승에 대해 월가에서는 중동 리스크와 대만의 지진 등으로 인한 안전자산 선호 심리도 영향을 미쳤고 달러 인덱스가 약세로 반전하자 특히 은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는 분석입니다. 구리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전기차의 비중이 확대되면 구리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면서 2040년 구리 사용량은 2023년 대비 47%가 증가할 전망으로 예측했습니다. 특히 구리는 화력발전소 대비 풍력과 태양광에 많이 사용되는 원자재이기 때문에 구리 수요는 더 늘어나겠지만 전 세계 구리 공급량은 감소해서 수급 불균형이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수요는 계속 늘어나겠지만 공급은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구리 제련소들이 구리 생산을 감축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구리값의 상승으로 제련소들의 마진 압박이 커졌고 이것이 중국 제련소들이 감산 결정을 내린 원인입니다. 그리고 코브레 파나마 구리광산의 가동 중단 등으로 구리 공급난은 지속될 전망이고 구리 공급난으로 구리 가격 상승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CNBC도 구리 선물이 2025년까지 75%가 급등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 외에 중국 경제가 호조라는 지표가 나오면서 중국 경제의 바닥론이 대두된 것도 구리 선물 가격 상승의 원인입니다. 예를 들면 3월 말에 중국은 제조업 PMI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전달보다 1.7포인트 상승한 50.8을 기록하면서 예상을 상회했고 작년 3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제조업 PMI는 50을 넘으면 경기 확장, 50을 넘지 못하면 경기 위축을 의미하는데 지금까지는 5개월 연속 50을 하회했지만 6개월 만에 경기가 확장 국면으로 진입했습니다. 이에 대해 블룸버그는 중국 경제의 회복세가 유지되고 있음을 시사했고 시티는 중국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4.6%에서 5.0%로 상향했습니다. 한편 중국의 인민은행은 1분기 GDP 성장률은 전년비 4.8% 증가, 2분기는 5.1% 증가를 전망했습니다. 소비가 양호해지고 제조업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구리 가격은 중국 경제의 상황과 비례합니다. 최대 산업국가인 중국의 경기가 호전되면 많은 구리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그 전기차의 비중 확대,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의 증가 등으로 구리 수요는 더 늘어날 것이 거의 확실하지만 공급은 오히려 축소되고 있습니다. 원자재의 가격을 좌우하는 가장 큰 원인은 수요 공급인 만큼 향후 공급 부족에 의한 가격 모멘텀은 지속될 수 있습니다. 구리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타이거 구리 실물과 같은 ETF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구리의 그 거래 물량이 크기 때문에 큰 상승은 아닐지 몰라도 꾸준한 상승이 가능할 수 있는 ETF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매수나 매도 추천은 아니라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금주 들어서 국제 유가가 다시 상승세를 타면서 지난 5개월 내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유가에 가장 큰 영향을 준 뉴스는 그 친이스라엘 단체에 의한 다마스쿠스 소재 이란 영사관의 그 미사일 공격입니다. 이 공격으로 7명이 사망했는데 그 중에는 이란 혁명수비대의 고위사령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그 이란이 이스라엘의 보복을 천명했고 네타야후 이스라엘 총리는 우리를 해치거나 해치려는 누구든지 공격할 것이라고 맞대응을 예고하자 유가가 급등해서 WTI는 86달러를 넘어섰습니다. 그 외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원유시설을 공격하고 홍해에서 후티 반군의 공격을 피해 유조선이 희망봉을 우회하는 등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되는 점이 유가 상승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에 더해서 오펙 플러스의 감산 기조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오펙 플러스의 그 장관급 공동감시위원회 JMMC는 3일 열린 비디오 컨퍼런스에서 원유 감산 정책을 변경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번 회의 결과 오펙 플러스는 2분기까지 자발적으로 하루 220만 배럴을 원유 생산을 감축합니다. 이날 위원회는 1월과 2월 원유 생산 데이터를 검토했고 일부 국가의 감산을 준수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멕시코도 원유 수출을 당분간 중단한다고 발표했고 주력 제품인 마야 원유 공급 계약을 취소했습니다. JP모건은 멕시코 원유 수출 감축으로 인해 브렌트유가 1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했고 블룸버그도 미국 정유업체가 멕시코 마야 원유 수출 감소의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그 BOA는 올 여름에 유가가 95달러에 이를 수 있다면서 유가 급등을 경고했습니다. 유가 급등에 대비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